먼저 저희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보다시피 평범한 원룸입니다. 생명체는 햄스터 두 마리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골든 햄스터인 상타찌입니다. 다음도 골든 햄스터인 김모찌입니다. 정말 귀엽죠? 이 두 마리는 따로 부르기 귀찮아서 한 번에 찌찌라고 부릅니다. 다음은 저의 침대입니다. 혼자 사는 데에 비해 침대는 큰 퀸 사이즈입니다. 전 항상 큰 걸 좋아하기 때문에 침대도 큰 걸로 했습니다.
근데 이거 뭐지? 어씨, 깜짝이야! 어!
옆은 저희 작업 공간이자 식탁입니다.
형, 근데 이건 뭐예요?
뭐가?
이거.
어씨!
다음은 매트가 아닌 스토미입니다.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스토미는 털이 길게 난 애교 많은 장모치와와입니다. 스토미는 제가 위탁을 받아 같이 생활하기로 하였습니다. 원룸에서 왜 강아지를 위탁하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제가 가본 다른 kennel은 한 명이 수십 마리의 개를 관리하며 가둬서 케어하는 곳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미샤밸리는 한 명당 많아야 두 마리의 관리로 가정식 반려문화를 추구하기에 좋은 kennel인 것 같아 관리자분과 얘기 후 위탁을 결정하였습니다. 아니, 얘는 카메라를 들이대도 안 피하냐. 스토미는 2019년 장모치와와 챔피언이라 하더라고요. 위탁 멤버들 모두가 동물학 전문인으로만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스토미와의 하루 첫 경험입니다. 저는 뭘 하든 항상 처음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개를 입양 시에 항상 신중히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바닥에는 미끄러져서 관절이 다칠 수 있기에 다이소에서 산 조각 매트를 배치하였습니다. 잠시 귀여운 스토미를 시청하고 가시겠습니다. 아니, 던져줬는데도 왜 안 물어와? 여기는 스토미만의 화장실입니다. 그 위는 햄스터들의 화장실입니다. 본가에서 개를 키웠던 저에겐 친해지기란 매우 쉽습니다. 우선 친해지기 위해서 저를 좋은 사람이라 인식을 시켜줍니다. 맛있는 간식을 주며 이름을 부르면 나중에는 이름만 불러도 달려옵니다. 여기서 저를 간식 주는 기계라고 생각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 교감이 되면 이름을 불러보겠습니다.
2시간 뒤.
스톰 일로와! 스톰!
아직까지는 저를 그렇게 반기지 않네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스토미와 더 친해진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야, 이거 먹어봐봐.
지금 많이 먹을 건데 뭐 벌써부터 챙겨줘요.
먹어봐봐, 맛있다. 그거 개간식이야. <laughs> 개간식이야.
에? 그건 건빵 맛인데?